자, 오랜만에 기록을 또 남겨봅니다. 오늘은 아침부터 그 장마철이라 비가 좀 많이 왔는데 하필 그 무화과를 오늘 삽목하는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 그 철거되는 마을에서 무화과 나무를 갖다 사, 그 좀 많이 잘라왔고요. 그 뭐, 그 무화과 삽목 때문에 마사를 산에서 좀 퍼왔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삽목할, 무화과 삽목할 자리를 텃밭에 조금 만들었고, 무화과 이거는 안 익었는데 익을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삽목할 가지들 이렇게 만들고 있고요. 현재 어, 여기 텃밭, 오늘 텃밭을 한 바퀴 돌아볼까요? 이거는 우리 텃밭에서 나온 대나무들 어, 화분에 이동해 가지고 한번 심어보고 있고, 지난번에 요거는 무화과 어, 빼가지고 심어놨는데 살, 잘 살는지 모르겠습니다. 오이, 여기는 교수님 밭이고, 토마토가 이제 조금씩 자라고 있고, 아, 이제 옥수수가 조금 뿌리에 거름기가 닿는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자라기 시작을 합니다. 상추도 심어놨고, 여기는 우리 집사람 밭이고, 예, 파를 일단은 급하게 조금 묻어놨고, 안개, 여기는 앞집에서 받은 봉순화, 봉선화, 이건 장미 봉선화를 씨앗을 뿌려가지고 한번 받아봤습니다. 비가 와서 엉망이네요. 한 번도 농약을 안 쳐버리니까 여기는 조금 하도 맛있고 달고 이런 배추라서 벌레가 많이 먹었습니다. 곧 한번 천연살충제 한번 만들어서 한번 쳐보려고 합니다. 지금 어, 여기도 새로 밭을 만들고 있고요. 어, 추.
토마토가 많이 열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기는 계획을 좀 잘못해서 너무 조밀조밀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음, 고추 심고 방아 이파리, 아, 방아, 요거는 들깨기네요. 깻잎. 어, 방울토마토가 제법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 방울토마토가 제법 잘 자라고 있고, 예. 이거는 포도를 삽목해 놓은 건데 잘 살지 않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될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커피하고, 어, 커피하고 톱밥을 어, 퇴비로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양이 제법 많습니다. 그래서 이 밭 전체를 한번 흙을 다 바꾸어 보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이 대나무를 싹 밀었는데 벌써 이만큼 올라와 버렸네. 새로 엄청나게 어, 무성하게 잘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왕 어, 올라온 대나무 조금 더 시간 있다가 자, 잘라내 가지고 활용할 수 있도록 바로 안 잘라낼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대나무를 좀 활용을 잘 해서 조금 새로운 형태의 온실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고, 어, 될 수 있으면 한번 이 층으로 올라가도 되는 온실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오늘 조금 작업을 늦게 시작했는데 저 무화과를 오늘 삽목할 걸 다 만들지는 못할 것 같네요. 내일하고 모레하고 한 두 배 정도로 규모를 좀 더 많이 할 겁니다. 이 무화과 삽목을 해가지고 길촌에 전체 한번 심어 볼 예정입니다. <laughs> 이만 기록 마치겠습니다.